안녕하세요. 훈민정음을 활용한 영어 발음표기의 고제윤입니다. 오늘은 Let it be 부분의 앞 강의하고 연관되는 내용들입니다. 앞에서는 Let it be 중에서 전체 부분 중에서 지혜에 관한 발음과 지혜에 대한 내용들을 살펴보았습니다. Let it be 발음하고 wisdom 발음에 대해서 많이 살펴보았고요. 오늘은 이제 그 앞부분에 생략했던 내용들을 중심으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내용은 비틀즈 그 기타 반주 끝나고 나면 곧바로 나오는 내용들이고요. 그리고 저작권 문제도 있고 또 남의 거를 가져다 쓴다는 거는 옳지 않기 때문에 제가 음악이나 이런 내용들을 같이 첨부할 수 없다는 거 양해 부탁드립니다. 남의 소중한 저작권 제가 함부로 갖다 쓸 수는 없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은 여러분들이 다른 사이트를 통해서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When I find myself in times of trouble 이 부분입니다. 이 부분을 그대로 옮겨보면 어, 내가 내 자신을 한번 되돌아보니까 내 꼬라지를 보니까 이런 표현이죠. 엉망진창의 시기에 놓여 있다 이런 거죠. 인생에서의 그 경험은 살다 보면은 그냥 꽃길만 걷는 사람은 없겠죠. 누구나 어둠의 시기 그리고 막막한 그런 인생의 시기가 있습니다. 제가 이 주제를 고른 이유 중에 하나도 제 목소리가 들을 때 위안이 되기도 하고 또 희망이 되는 그런 힘을 가지고 있다는 이야기를 듣기 때문에 혹시나 위안과 위로가 필요하신 분들에게 또 이 내용들이 따뜻한 위로의 말로 되지 않을까 하는 마음에서 골라봤습니다. 자, 이 내용 중에서 보면은 어, 그대로 제가 이제 천구백구십오 년 이후로 개발하여 나타내는 표기를 사용하여 아래의 문장을 적어놨습니다. 그래서 첫 글자에 보면은 when이고요. 이 부분은 이 단어입니다. 그 다음에 I, 그리고 find. 이 부분을 잘 보시면 영어의 F 발음에는 피읍 아래에 작은 동그라미를 친 표기를 사용했습니다. 영어의 F 발음은 자세한 설명에 대해서는 아래 동영상 다른 강의를 찾아보시면 F 발음에 대한 상세한 설명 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서 이제 F 발음 중에서 윗니로 아랫입술을 물고 계속해서 마찰을 일으키는 소리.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윗니로 아랫입술을 물고 살짝 물고 계속해서 마찰을 일으키는 소리입니다. 그래서 이런 소리가 되는데요. 이 소리를 연결해서 발음을 하면 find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작은 동그라미가 되어 있는 피읍 이 부분을 F 발음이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발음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있는 이 니은과 디귿을 받침으로 표기했는데요. 훈민정음 방식의 원리에 의해서입니다. 어, 자주 말씀드리는 표현 중에 하나가 우리말 삶, 살아가는 삶, 이 삶에 대해서 리을 미음의 받침을 연상해 보시라는 이야기를 많이 드립니다. 그럼 똑같이 이렇게 돼 있다면 니은과 디귿 중에서 한 부분만 강하게 소리가 납니다. 그리고 나머지 소리는 흘리듯이 나지요. 이게 우리말 훈민정음 표기에서 있는 받침 표기와 굉장히 유사하며 거의 일치한다고 봐도 무방할 것입니다. 그래서 find 이렇게 나죠. 그런데 일제강점기를 거치면서 일본어 발음으로 돼서 영어에 없는 의가 섞여가지고 find 이렇게 되는 경우를 볼 수 있습니다. 어, 그렇지만 이거를 훈민정음 표기를 적용해서 나타내면 find 이렇게 됩니다. 다음 내용이 내 자신, 내 자신을 되돌아볼 때 보통 내 꼬라지가 지금 말이 아니야 이런 부분이죠. 그래서 내 자신이라는 뜻에서 myself, 여기도 마찬가지죠. 영어의 F 발음에 해당하는 부분에는 피읍 아래에 작은 동그라미를 쳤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에서 보면 리을과 피읍의 아래 동그라미 친 F 소리에 받침으로 함께 표기하고 있습니다. 발음을 할 때는 self 이렇게 합니다. 그리고 다음 내용은 in이지요. in 그리고 times 이 부분에 S 발음이 영어의 Z 발음이 납니다. 마찬가지 원리로 훈민정음 창제 당시에 있었던 반치음을 사용해서 받침으로 함께 나타내고 있습니다. 발음은 우리말 스와 즈의 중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마찰이 계속 있으면서 목젖이 울리는 소리입니다. 그래서 z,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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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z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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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z 이런 표현이 됩니다. 따라서 times, times up 이렇게 연결되는 것입니다. 다음에 어, 여기서 F 발음이 영어의 V 소리로 납니다. 자, V 소리로 나는데 이 V 소리가 나는 거는 어떤 원리냐면은 F하고 영어의 V, V 말씀드리는 겁니다. 이 V는 발음을 하는 위치가 같습니다. 윗니로 아랫입술을 물고 똑같아요. 다만 F는 목젖이 울리지 않는 유성음, 아, 무성음입니다. 반면에 영어의 V는 목젖이 울리는 소리가 됩니다. 이렇게요.
그렇지만 이걸 훈민정음 표기 원리에 의해서 받침으로 표현하면은 거의 받침 소리가 들리지 않죠. 그래서 업 이 정도로 소리 나거나 어 이 정도로 소리 납니다. 또한 영어의 V 소리에는 비읍 아래에 작은 동그라미를 친 글자, 훈민정음 창제 당시의 글자입니다. 이 글자를 활용해서 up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또한 다음에 연결되는 티알 같은 경우에는 자음 두 개가 겹쳐 있습니다. 자음 두 개가 겹쳐 있을 때도 첫 글자에도 두 개의 자음을 동시에 표현하고 있습니다. T에 해당하는 티읕과 R에 해당하는 로, R은 우리말 리을이 아니라 오나 우가 섞인 우리말에 유사합니다. 그래서 이걸 연결시키면 tra, tra, tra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뒤에 이제 ble까지 연결되는 trouble, trouble 이렇게 연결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말 표기에서의 그 기본 원칙처럼 이게 이제 연결되는 소리, 연음이 됐을 때는 밑에 받침 표기에서처럼 어, 여기에 when I find, 아, 여기 동그라미를 안 쳤네요. 피읍 아래 작은 동그라미를 치도록 하겠습니다. Find 이렇게 납니다. 드는 거의 소리가 나지 않는다는 이야기죠. 그리고 self, 여기 f가 이제 뒤에 in과 연결되면서 self, self in 이 정도로 소리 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받침에 있는 소리 중에서 두 번째 소리가 뒤에 소리로 연결될 때는 제 역할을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모음이 뒤에 만났을 경우에 그 f 발음이 fin 이렇게 연결, self in, fin, fin보다는 fin 이렇게 연결되는 발음 형태를 보이고 있죠. 또한 times의 z 발음도 뒤로 연결되면서 times of, times of trouble 이렇게 연결되는 발음 형태를 보이는 것입니다. 그래서 비틀즈의 노래를 쭉 보다 보면 첫 구절에 When I find myself in times of trouble 이렇게 연결되는 멜로디를 어, 확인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제가 적어놓은 위의 글자 표기를 바탕으로 그 발음의 원리를 생각하면서 어, 노래 가사를 들어보시고 여러분이 읽고 흉내를 낸다면 굉장히 비슷한 발음으로 변경되는 것을 보실 수 있을 것입니다. 특히 주의할 점은 받침 표기라는 거를, 왜냐하면 자음이 겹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걸 받침으로 표현할 줄 아는 능력, 그리고 받침일 때 우리는 훈민정음 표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두 개의 받침 중에서 한 받침이 명확하게 소리 나는 것. 그래서 위에서 보면 find, myself 이런 식으로요.
이러한 발음들에 대한 훈련이 돼 있다면 여러분들이 어떤 영어 발음이 돼 있더라도 함께 쉽게 발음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다음이 Mother Mary comes to me 이 부분입니다. 여기에서 이제 티에이치 발음, 엄마에 해당하는 티에이치 발음은 양이로, 그러니까 윗니하고 아랫니 사이에다가 혀를 살짝 넣고 약간 물고 있는 느낌입니다. 그 상태에서 목젖이 울리는 소리가 나는 겁니다. Mother, mother. 물론 이제 어, 자동적으로 우리말에서는 디귿으로 소리가 mother 이렇게 나가는 경우가 많이 있죠. 그렇지만 티에이치 소리는 혀를 살짝 무는 어, 모습까지만 가더라도 비슷한 소리가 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Mother Mary, Mary. Mary라는 이름은 영어에서 그 성모 마리아, 마리아를 그 지칭하는 단어로도 쓰이고, 여기서는 그냥 뭐 마리아가 흔한 이름이듯이 그 엄마에 대한 엄마의 이름으로서 그냥 Mary 이렇게 표현한 것 같습니다. 어, 마리아를 생각을 하시면 엄마가 어떤 존재인가? 어, 비틀즈에게도 이러한 엄마로서의 존재, 전 세계 어디나 똑같겠죠. 그리고 뒤에 연결되는 comes 부분도 마찬가지입니다. Comes, 미음과 시옷 두 개의 받침을 그대로 함께 표기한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Mother, Mother Mary comes to me 이렇게 발음할 수 있죠. 이 부분은 비교적 무난하게 쉽게 발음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제가 앞 강의에서 했던 말, 어, speaking, S 뒤에 P 오면은 쌍비읍으로 소리가 나고 영어에 없는 으 발음을 넣지 마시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시옷과 쌍비읍을 동시에 표기하면은 speaking이 됩니다. 이 speaking에 더 스가 좀 약하다는 speaking, speaking 이런 식으로까지 발음되는 경우도 볼 수 있죠. 어, 여기서 이제 조심해야 될 내용이 현재 한글 표기가 이제 완성되기 이전에 어, 일제강점기를 거치면서 일본어 방식의 글자 표기로 되면서 여러분들이 굉장히 발음이 일본어처럼 돼버리는 그런 경향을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어, 안타까운 일이긴 한데 우리가 이제 슬픈 역사를 겪으면서 일본어의 가장 핵심적인 원리, 자음 하나는 있을 수가 없습니다.
자음 하나만 있는 글자는 있을 수가 없기 때문에 자음은 무조건 뒤에 모음을 넣습니다. 그 과정에서 이제 우리말 가장 많이 사용되는 글자 표기가 의가 되는 거죠. 그래서 자음 두 개 나왔다 하면 무조건 의를 갖다 넣습니다. 또한 으 발음 대신에 오나 우를 넣기도 하는 경우를 흔하게 볼 수 있습니다. 이게 모든 글자는 자음 하나로만 이루어진 게 아니라 자음과 모음이 합쳐져야만 소리가 난다 라는 일본어 방식 기본 원칙을 그대로 따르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speaking words, 여기에서도 마찬가지인데 words 이렇게도 발음 날 수 있습니다. R 발음이 생략된다면 받침으로 디귿 시옷을 했을 때 한국인들은 저 글자를 대부분 읽을 수 있습니다. 특히 오른쪽에 was, was, was 이런 종류의 발음이 나오지요. 이 글자 훈민정음 표기 방식을 이해하고 있기 때문에 생기는 현상입니다. 우리 한국인들이 가진 언어 구조에서는 저러한 글자 받침으로 두 개를 표현했더라도 그 내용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 여기까지 정리하면은 그런 이야기죠. 이제 제가 너무 힘든 상황에 처해 있는데 내 자신 보니까 너무 힘들어 있을 때 여러분들도 뭐 누구나 마찬가지겠지만 엄마 혹은 아빠가 생각나겠죠. 그 중에서 이제 엄마, 어머니 이 부분이 많이 생각날 건데 그때 어머니가 와서 들려준 말입니다. Speaking 말했죠. Speaking 뭐라고요? Words, words 어떤 말들을 했을까요? 그게 바로 of wisdom입니다. 지식과 다른 지혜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어, 학문적인 내용이나 뭐 수학적 이론 아니면 영어 단어의 많고 적음 이런 건 다 지식에 해당되겠지만 지혜는 그런 지식을 와서 설명하는 건 아닙니다. 어, 그 비틀즈의 어머니로 가상의 어머니라고 한다면 그런 어머니가 있다고 하면 그 어머니가 와가지고 뭐 피타고라스의 정리를 설명한다거나 아니면 과학에서의 그 화학 원소 기호를 가지고서 무슨 이야기 하거나 저는 그렇습니다. 저는 그렇게 해요. 그래서 저희 애들이 그런 걸 되게 싫어하죠. <laughs> 자, 그런데 아, 그때 이제 들려주는 말들은 지식에 대한 이야기가 아니라 바로 지혜의 말입니다. 그래서 어, 어 앞에서 했던 발음이니까 이 발음, 영어의 V 발음에 해당되는 것을 비읍 아래 작은 동그라미 친 글자 표기로 나타냈습니다. 또한 영어의 Z 발음, 반치음, 세모 모양의 글자죠. 훈민정음 창제 당시에 존재했던 소리입니다. 현재의 소리에는 없기 때문에 훈민정음 창제 당시의 글자인 반치음 혹은 세모 모양의 글자, 당시의 이름은 반치음입니다. 치자가 이빨 치자예요. 그리고 절반은 뭐 이빨 소리다 그러는데, 그리고 또 이 소리가 유성음, 그래서 z 발음에 가깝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할 수 있어서 이 글자를 가져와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또한 훈민정음 창제 원리를 보면은 시옷을 기본 글자로 했으면 여기 위에다 이렇게 연결하면은 지읒이 됩니다. 그리고 만약에 이렇게 시옷이 있다면 아래에 연결했다면 바로 이 반치음의 모양이 되는 거죠. 그러면 이 소리는 시옷이나 지읒과 같은 시옷이나 지읒과 같은 계열의 소리라는 걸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반치음에 해당되는 이 글자 표기를 z, z, z 이 소리에 가장 가까운 소리였을 거라고 추정할 수 있죠. 그래서 제가 천구백구십오 년 이후로 시월 구일 날, 그 천구백구십오 년 시월 구일 날 이런 내용을 발표한 후에 글자 표기에 z 발음에는 반치음 표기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어, 발음을 한 번만 연습해가지고 소리가 나게 되면 그 소리가 평생 유지됩니다. 자, 이거 연습 한번 해보셔가지고 하세요. 그래서 들려준 말이 바로 let it be입니다. Let it be. 자, let it be는 이런 발음이 된다 그랬습니다. 쌍리을을 사용했는데요. 이걸 읽는 방법은 입모양을 을을 한 상태에서 뒤로 연결됩니다. 그래서 let it be 이렇게 발음하는 거죠. Let it be. 그러면 이 let it be의 뜻은 뭐냐? 참 다양하죠. 여러분 어머니가 여러분이 정말 힘든 상황에 있을 때 와서 어떡합니까? 이리 와봐라. 내가 피타고라스 정리를 말해주마. 이러지는 않지 않습니까? 그럴 때 어이구 못난 내 새끼 이래요. 어. 자, 그래서 이제 그때 들려주는 음, 부모님의 말, 어머니로 뭐 생각을 해본다면, 저 같은 경우에는 저희 어머니는 뭐 저한테 아, 너무 애쓰진 마라 이렇게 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걸 다른 걸로 보면은 또 이런 표현이 될 수도 있죠. 이 또한 지나가리라. 아, 그냥 흘려보내 좀. 괜찮아, 이거 흘려보내도 돼. 뭐 이런 표현. 이게 바로 let it be가 되겠죠. 아무리 발버둥 쳐도 안 될 때는 그냥 맡기고 가는 거죠. 그래서 아둥바둥 할 필요 없이 또 그 또한 지나가면 견뎌내더라고요. 바로 그런 표현입니다. 이거는 뭐 지식하고는 다른 지혜의 말씀들이 되겠죠. 자, 비틀즈 역시 이런 말을 하면서 전 세계인들에게 위안을 던졌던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Let it be가 한번 반복되고 나면 이런 내용들이 나옵니다. And, 그리고 이 발음도 역시 마찬가지죠. 받침에 두 개가 되어 있지만 소리는 니은만이 강하게 소리가 납니다. 그래서 and, in my hour. hour는 마찬가지죠. 나의 시간에 이렇게 이제 제가 그 단어 그대로 옮겨놨는데 시기, 때 이런 뜻이죠. Of darkness, of 똑같고요. 그 다음에 dark. 이 표현에도 역시 dark. 여기에 같이 받침 두 개를 나타냈습니다. 그래서 dark, dark, dark 이런 표현이 되겠죠. 어, 이거는 이제 어두운 이런 뜻인데 ness가 붙으면서 명사형이 됩니다. 또한 ness로 읽지 말고 ness로 읽으세요. 이거는 우리말이 아니라 영어 발음 표기입니다. 그래서 darkness 이렇게 됩니다. 어, 가장 어두울 때, 어두움은 인간 누구에게나 공포의 대상으로 존재했었을 겁니다. 밤에 어두움이 가득할 때, 그때 느끼는 그 공포감이라든가 이런 거는 가벼운 흔들림에도 무서움을 느낄 수 있는 그런 거죠. 근데 이제 그런 표현보다는 은유적인 의미를 담고 있겠죠. 어, 깜깜해서 앞길 아무것도 안 보일 때, 인생에서 그 어두움만이 가득하고 정말 희망의 불빛 하나를 찾고 싶은데 보이지 않을 때, 어, 그럴 때입니다. 그럴 때 누가 있습니까? She's 마찬가지로 she 뒤에 z 발음에 영어의 z 발음을 표기했죠. 그래서 she's. 또한 s 뒤에 t가 있으면은 쌍디귿으로 소리가 납니다. 그래서 she's standing, standing, standing. 엄마가 그녀가 서 있었죠. 어디에요? Right. 바로라는 뜻입니다. 바로. 그 다음이 in front of me인데 어, 앞에서 제가 잠깐 설명드린 내용 중에서 이런 발음에 대한 내용도 한 적이 있습니다. N과 T가 겹칠 때, 자, 받침으로 한번 표기해 봤습니다. 당연히 니은만 소리가 강하게 납니다. 그럼 T는 거의 나지 않겠죠. 그래서 영어에서 N 뒤에 T가 오면 거의 생략이 됩니다. 어, 앞에 and 이런 발음에서처럼 아예 여기서는 흘리는 소리조차 없이 그냥 front 이렇게 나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또한 F 발음에는 피읍 아래에 작은 동그라미를 쳐서 표기하고 있죠. Front, front. 이 발음이 상당히 어려운 발음이긴 합니다만은 그래서 이렇게 연결된다면 front of, top이 아니라 of 이렇게 나갑니다. 높에 가깝게 소리 날 수 있겠죠. 뒤에 발음에 따라서. 그래서 front of, front of, front of 이런 표현, front of me. She's standing right in front of me. In front of me. 이렇게 연결되는 발음이 되는 겁니다. 어, 특히 받침으로 되어 있거나 엔티가 이렇게 되어 있을 때 제가 이게 왜 음, 받침 글자를 이렇게 일일이 다 만들어 가지고 표기를 하냐면은 어, 훈민정음 표기에서도 자음이 겹칠 때 영어처럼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쭉 음소를 나열하는 방법이 아니고 이러한 자음이 겹치는 알파벳 형식에서는 무수히 많은 자음 겹침이 발생합니다. 여기에서도 보면 front, nt, standing에서 stand, stand, stand 여기 부분이요. nd 이런 식으로 자음이 겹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그 두 개 중에 하나는 강하게 날 수도 있고 또 두 개 다 명확하게 날 수도 있는 다양한 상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럴 경우에 받침으로 표기를 하면은 한국인들의 언어 구조에서는 이해를 하더라 하는 것을 제가 관찰과 경험을 통해서 알고 있기 때문에 이 방식을 응용한 것입니다. 다시 한번 반복되죠. Speaking words, words 이렇게도 발음할 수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R을 생략할 경우에 words 이렇게요.
똑같은 내용입니다. Of wisdom, 어, 지혜의 말씀, 그러니까 어머니가 들려주는 지혜의 말씀, 이 말이 계속 반복되죠. Let it be, let it be, let it be, let it be. 이게 이제 어, 그 비틀즈 노래의 Let it be에서 굉장히 강한 이미지로 다가오는 이 호소력 있는 목소리로 연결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오늘은 그 비틀즈 노래 중에서 어, 내가 곤경에 처했을 때 엄마가 와서 들려주는 이야기들, 이 내용을 가지고 살펴보았습니다. 특히 발음에서 받침 표기, 받침으로 두 개 이상이 겹칠 때 하나가 강하게 소리가 나고 자음이 겹쳐 있는 그 상황에서 하나의 소리가 더 강한 기운을 갖고서 발음이 된다. 이 내용을 기억하시면 여러분들의 발음에도 많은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감사합니다.